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성훈입니다. 지금 간만에 켰어요. 진짜 간만이네. 제가 요즘 바빠요. 일하는 게 일단 또 제 일도 우선이죠. 저도 돈이 벌려야 이걸 하니까. <laughs> 일단 제가 지방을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것까지 같이 하다가는 제 일을 못 할 것 같아서 일단 11월까지는 이렇게 많이는 안 올라올 거예요. 다시 12월부터 하기 시작할 건데, 일단 질문 들어온 것만 조금씩만 해드리고, 또 제 강의를 잘못 알아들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영상을 하나 켰어요. 일단 블럭 문제예요. 이 블럭은 정상적으로 아이를 24개월까지 육아를 했을 때 거의 모든 아이들이 블럭을 가지고 놀아요. 그러니까 여자아이든 남자아이든 상관이 없어. 원래 24개월까지는 이 블럭 4개를 끼고 블럭 노출을 좀 많이 해주고, 또 그리기, 동그라미까지 그리는 그런 것까지 해주는 게 24개월까지 과정이에요. 그런데 그걸 안 하고 이제 책 육아를 했다든지, 아니면 그냥 밖에만 나돌아다녔다든지, 별다른 게 하는 게 없다든지, 또 맞벌이여가지고 아이를 신경을 못 썼다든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아이들이 이제 그런 걸 못하게 됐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소근육이 약해요. 특히 이런 나무로 된 교구들, 또 숫자, 문자로 된 교구들, 이런 것들을 36개월, 그러니까 24개월에, 24개월 전에 그런 거를 만지게 한다든지, 또 집에 책이 수백 권씩 깔려 있다든지, 몇십 권이 깔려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24개월까지는 입에 물어뜯는 용도 3권만 넣더라 그랬어요. 헝겊이나 아니면 보드북 같은 거. 그거 외에 이제 아이를 책을 읽으려는 목적으로 책을 놔뒀을 경우는 무조건 부모의 욕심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이는 부작용이 생기게 돼 있어요. 욕심을 내려놓고 이런 블럭을 만들다거나 그리기, 만들기, 음미체 활동을 하는 게 욕심이 아니라 원래 그거는 아이들 발달 과정에 있는 거예요. 영유아기 발달 과정에. 영유아기 발달 과정에 이제 또 욕심을 부려가지고 너무 많이 시키면은 그것도 문제죠. 3살짜리 아이한테 악보 보고 피아노를 치게 한다든지, 3살짜리 아이한테 유아 물감 집어넣고 유아 그림을 그리게 한다든지, 이런 건 욕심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기본적인 발달 과정에 맞춰가지고 하는 게 원래 맞는 거죠. 그런 거예요. 어쨌든 이 발달 과정을 걸치지 않고 엄한 짓을 했을 경우, 그러면 아이들이 발달이 느리잖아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 제가 어떻게 하든 그 블럭을 하게 하라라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하든 블럭을 하게 하라라는 게 억지로 시키라는 게 잘못된 거야.
나는 억지로라고 할 건 없어요. 억지로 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나아. 그걸 왜 억지로 해? 그거를 하려고 하면은 엄마 아빠가 매일매일 그걸 가지고 재밌게 놀잖아. 그러면 아이가 하게 돼 있어. 특히 남자아이들. 남자아이들은 안 해요. 하자 그러면 안 해. 걔네들 한 얘기 알잖아. 남자애들 뭐 하자 그러면 싫어. 안 해. 그러면 엄마 아빠가 재밌게 막 블럭 가지고 놀아봐. 아이가 와가지고 막 관심 가지고 이거 엄마 아빠 거야 하지 마 그러면은 싫어. 그러면서 나도 할래 이렇게 해버려. 남자애들은 뭘 시킬 때, 그러니까 조금, 그러니까 AI 같은 남자애들은 무조건 시키면 하겠지. AI들은. AI 말고 일반적으로 문외활동 시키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하자 그러면은 싫어 그래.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거는 막 해달라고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잘 이용하시고, 엄마 아빠가 못하는데 아이를 시키는 거 자체가 욕심이에요, 욕심. 엄마 아빠가 영어를 못하는데 아이를 영유를 보내는 것 자체는 정신병자고, 그거는 정신병자고. 아니, 엄마 아빠가 영어를 못하는데 애를 영유 보내가지고 애가 모국어 바뀌어가지고 영어만 하면 어떡하려고. 설마. 아니야. 대치동 가면 널렸어. 엄마 아빠 영어 못하는데 아이는 영어밖에 못해. 이게 뭐야. 그러니까 내가 정신병자라고 하는 거야, 그런 엄마들한테. 근데도 엄마는 박수 치는 거야. 우리 애 영어 한다고. 아니, 한국말을 못해서 엄마랑 말 소통이 안 되는데 영어 한다고 박수 치고 있는 거야. 이게 정신병자 아니야, 이 정도면은. 학군지 가면 널렸어요. 정신병 걸린 엄마들. <clears throat> 이 블럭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블럭을 해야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을 만질 수가 있고 소근육이 세져요. 손목 힘도 세지고. 근데 나무로 된 교구 활동은 그냥 얹혀놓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소근육이 필요해요. 균형 감각은 있겠다. 그 균형 감각 가지고 뭐 해서 먹으려고. 어? 손에 있는 균형 감각 가지고 유아 시기 때 해야 되는 모든 거를 뭐 해서 먹으려고. 한정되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은 블록 활동하면은 뭐 균형 감각이 없어? 블럭은 뭐 애들이 보통 대칭형으로 만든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은 균형 감각이 생기게 돼 있어요. <coughs> 어쨌든 억지로 하라는 게 아니라 아이를 그렇게 해서 재밌게 노출을 해주면서 흥미 유도를 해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해. 그 유아기 애들 키우는 엄마들 보면은 이걸 억지로 시키고 학원 위주로 시키다 보면은 얘는 육아 끝난 거야. 망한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웬만하면 집에서 해결을 해야 돼요. 학원보다 엄마가 어떻게든 배워와가지고, 엄마도 배우기 힘든데 당연히 애들도 힘들겠지. 도대체 어디가 힘든지를 엄마가 먼저 체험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서 아이랑 같이를 하고, 이게 둘 다 못한 사람끼리 하잖아. 그럼 재밌어. 한 사람 너무 잘하고 한 사람 너무 못하면은 답답하잖아, 한 사람이. 그렇잖아.
그러니까 흥미 유도를 해서 아이가 하게끔 해주는 거고, 또 하나 있는 게 이제 처음부터 매뉴얼 보고 했던 아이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창의력이 좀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그 책육아 하다가 들어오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억지로, 그치, 무조건 해야 되니까. 그걸 또 안 하면은 애가 책 중독을 없앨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억지로라고 하는 거는 이런 책 육아를 너무 오래 했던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엄마도 붙고 아빠도 붙고 아이도 붙어가지고 그거를 하는 습관을 들여놔야 돼. 근데 일반적인 아이들은 억지로라는 말이 필요가 없어요. 그건 정상적으로 하면 되는 거고. 근데 하기 싫어하는 아이들 어떡하냐고? 엄마도 하기 싫어할걸? 그런 아이들 보면은 엄마는 좋아하는데 애가 안 한다? 아, 이건 말이 안 돼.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매뉴얼 보고 했던 아이들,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돈이 좀 많이 들지. 한 1년이면은 돈이 한 블록값으로 한 400~500만 원 좀 들 거예요. 그래봐야 역류 2년치 값이야. 아니, 2개월 값이야. 2개월. 비싼 게 아니야. 그 의미도 없는 역류 2개월, 3개월치 비용으로 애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왜 애들이 만들게 한 거는 아깝고 역류 보내는 거는 안 아까워요? 그렇지 않잖아요. 결국 뭐 대체적으로 보면 망하는 게 중산층에서 망하지 돈 많은 사람들은 망하질 않아요. 그리고 돈이 없으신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당근이나 막 이런 데서 막 엄청나게 막 갖고 들어오는 거야. 책 같은 거 집에서 막 쌓아놓는 거지. 그러니까 애 시키지도 않을 거면서 그냥 잔뜩 쌓아놓고, 특히 책 같은 거 막 중고라 그러면은 막 쌓아놓다가 보면은 책이 금방 2,000권 돼. 그냥 집이 도서관이야. 그러면 애 끝난 거야. 망한 거야, 그 집은. 그러니까 너무 공짜 좋아해도 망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거 알고 계세요. 억지로 시킨다는 거는 너무 책 육아를 많이 했던 아이들, 한 4살, 5살까지 했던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해야지. 근데 36개월 이전에는 억지로라는 말이 없어요. 그거는 엄마 아빠가 열심히 같이 해가지고 아이랑 같이 하는 거지. 1년이 걸리든 6개월이 걸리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책 육아를 했다가 제가 말한 우뇌 활동하면 애들이 늦게 자요. 왜? 체력 에너지가 오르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전에는 애들 책 육아 안 하고 엄마 아빠들 편했잖아요. 근데 이제 애들하고 놀아주다 보니까는 힘든지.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이제 힘들다고 하는 거야. 옛날에는 애들 막 4명, 5명 키울 때 엄마들 다 키웠는데 지금 뭐가 힘들어. 그냥 주변에서 다 힘들다고 같이 힘들다고 하는 거야. 옛날 엄마들은 그러면 체력이 남아돌아서 그때 친정, 아니 시부모님들 모시고 밥까지 해가면서 애들 키웠는데 그랬잖아요.
명절 때 다 그 제사 지내고 그런 거 다 하면서 애들 다 키웠잖아요. 거기다가 남는 시간에 부업까지 해가면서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대신 이제 그때는 애들이 오면은 밖에 나가면 애들이 바글바글 했으니까 중간중간 이제 텀이 있지. 그래도 일을 쉬지 않았어, 그때 당시 엄마들은. 지금은 많이 편하려고 하니까는 이제 시간이 없다고 하는 거지. 자, 어쨌든 간에 이게 애들이 우뇌 활동하면은 늦게 자고, 그전에는 책만 읽었는데 엄마가 놀아주다 보니까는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그동안 못한 거를 계속 더 놀고 싶은 거야. 그게 정상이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당분간 애들이 늦게 잘 거예요. 그냥 늦게 재우면 돼. 언제부터 애들 키 신경 썼다고. 근데 12시는 웬만하면 넘기지 않게끔. 그러니까 12시 넘기지 말라고 억지로 재우려는 게 아니라 분명히 애가 부족한 부분이 있단 말이야. 엄마가 덜 놀아줬다든지 아빠가 덜 놀아줬다든지, 아니면은 daytime 시간에 아이가 하는 것들이 체력 활동이나 뭐 이렇게 머리 쓰는 활동이 아닌 그냥 허송세월 보내는 활동들, 아니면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너무 늦게 나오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스케줄 조정을 좀 해야 돼. 자, 요것을 끝마치도록 하고요. 애들 블록 활동 억지로 시키라는 게 제 거 강의에서 강압이 들어가면은 다른 놈들이랑 똑같아. 그건 아니야. 근데 너무 잘못된 길을 갔던 사람들한테는 엄마들 자신이 억지로라도 들어오라는 소리지. 엄마들 자신. 애를 강압적으로 오라는 게 아니라 엄마들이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는 소리야. 엄마가 만들기를 할 줄 알고, 엄마가 그리기를 할 줄 알고, 엄마가 뜀박질도 할 줄 알고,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아빠는 뭐냐? 아빠는 사고만 안 치면 돼. 아시잖아. 내가 하는 교육에 따라가고, 또 옛날에 잘못된 교육도 따라와 줬는데 이제 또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또 그걸 다 없애고 한다 그러니까 아빠들도 멘붕이 오겠지. 그러니까 이번 한 번만 믿고 해달라고. 아이가 좀 변화되는 걸 한번 보자고. 그렇게 하면서 같이 하고. 엄마 아빠가 변화가 일어나야지. 그러면 애들이 자동으로 변화가 일어나요. 애들을 강제로 바꾸는 거는 스파르타 시간이야. 이건 강제지, 강제. 그거는. 그렇게 하는 법은 없어요. 육아를 강제라는 게 어딨어. 엄마 자신을 강제로 바꾸라고. 어떻게 하든지. 옛날에 핸드폰 보고 놀았던 그 시간 50%로 줄이고 아이한테 좀 투자를 하라고. 그렇게 하라는 거야. 자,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요. 어쨌든 짬짬이 <laughs> 올리도록 할게요. 요즘 너무 피곤해가지고. 네, 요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